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영탁에 대한 가장 뜨거운 뉴스를 드린 영탁의 불쑥 채널입니다. 많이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새로운 뉴스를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 동영상 공유, 저희 유튜브 채널 팔로우를 잊지 마세요. 영탁 매니저로부터 받은 전속 소식통에 따르면 최근 설운도 부인이 갑자기 영탁에게 5천만 원을 이체했습니다. 매니저는 영탁과 설운도는 선배와 후배 가까운 사이를 가진다고 말했습니다. 영탁은 서울 양로원에서 자선 활동에 참여하다가 우연히 설운도의 부인을 만났습니다. 영탁과 설운도의 부인과 이야기를 나눈 후 두 사람이 공통점이 있는 것은 정기적으로 자선 활동에 참여하는 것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다음 달에는 영탁이 전국 고아원에서 대규모 자선 행사를 개최할 것을 알고 설운도 부인은 이러한 의미 담긴 활동에 기여하고자 하는 소망을 표명했습니다. 설운도의 부인은 곧바로 영탁에게 5천만 원을 이체했습니다. 영탁은 설운도의 부인에게 깊은 감사를 표했습니다. 최신 정보가 있으므로 업데이트하겠습니다. 팔로우 버튼을 눌러 영탁의 최신 정보를 업데이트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다음은 다른 소식입니다. 가수 영탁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과 맞서 싸우고 있는 의료진을 위해 응원 키트를 전달했다. 영탁은 K-팝 팬덤 플랫폼 더킹 굿네이버스와 함께 의료진 후원품인 간식 키트, 영탁진 응원 키트를 서울서남병원에 전달했다고 16일 밝혔다. 이날 오후 2시 서울 양천구 서울서남병원에서 진행된 의료진 후원품 전달식에는 굿네이버스 서인지역본부팀과 서울서남병원 경영진 등이 참석했다. 앞서 더킹은 King of Kings 1억 쏜다라는 이벤트를 통해 2020년 한 해 동안 진행한 누적 투표수를 합산하여 최종 1위를 차지한 아티스트의 이름으로 1억 원 기부를 약속한 바 있다. 그 결과 총 2억 7,158만 380표를 기록한 영탁이 영예의 주인공이 됐다. 영탁은 팬분들의 사랑이 저뿐만 아니라 코로나19 극복을 위해 애써주시는 분들에게 직접적인 지원을 할 수 있는 기회로 이어질 수 있어 다시 한번 감사하다고 전했다. TV조선 내일은 미스터 트롯 TOP6와 함께하는 트롯 버라이어티 쇼 사랑의 콜센터가 방송 1주년을 맞아 언택트 돌잔치를 진행했다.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사태로 여러 공연과 행사들이 줄줄이 연기되거나 취소되자 이를 대신하기 위해 기획된 프로그램으로 작년 4월 2일 첫 방송을 시작으로 방송 1주년을 맞았고 이를 기념해 30일 언택트 돌잔치라는 이벤트로 시청자들을 만났다. 언택트 돌잔치에는 미스터트롯의 TOP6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가 상상 초월 퍼포먼스와 짜릿한 노래 대결을 펼쳤다. 이날 트롯맨 6인에게는 첫 돌잔치를 기념하며 돌반지가 수여되었는데 두 팀으로 나누어 이긴 팀에게는 베베링의 첫 돌 돌반지 한 돈, 이진 팀에게는 베베링의 첫 돌 돌반지 반돈이 수여됐다.
돌반지를 받은 TOP6는 직접 손에 끼워보기도 하였고 그중 붐과 정동원은 귀걸이처럼 귀에 거는 재치있는 행동을 하여 웃음을 주었다.